정부가 공공기관 채용 비리 전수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충남교육청이 각급 학교의 일제 잔재 청산 작업에 나섭니다. 넥슨재단이 전국 첫 공공어린이 재활병원 건립을 위해 백억 원을 기부합니다. 청와대가 대통령 집무실을 세종시에 마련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 대전방송뉴스 박세종입니다. 지난해 국민적 공분을 불러일으켰던 공공기관 채용 비리가 지역에서도 다수 확인됐습니다. 정부의 전수조사에서 기계연구원 등 세 곳은 비리 혐의가 짙어 수사 의뢰됐고 반복 과실로 보이는 아홉 곳은 징계 요구를 받았습니다. 정부는 이십일 오전 정부 서울청사에서 국민권익위원회, 기획재정부 등 관계부처 합동으로 실시한 공공기관 채용 실태 정기전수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전수조사는 지난해 십일월 육일부터 올해 일월 삼십일일까지 삼 개월 동안 천이백다섯 개 기관을 대상으로 실시됐습니다. 이번 조사 결과 채용 비리는 총 백팔십이 건이 적발됐습니다. 특히 적발된 채용 비리 백팔십이 건 중 열여섯 건은 친인척 특혜 채용 의혹으로 밝혀졌습니다. 정부는 부당 청탁 또는 친인척 특혜 등 비리 혐의가 짙은 서른여섯 건을 수사 의뢰하고 채용 과정상 중대 과실이나 착오가 있었던 백사십육 건은 징계나 문책을 요구할 방침입니다. 정부는 이와 함께 뿌리 깊은 채용 비리 관행을 근절하고 공정한 채용 질서를 확립하기 위한 대책도 발표했습니다. 앞으로 공공기관 임직원의 친인척 채용 인원을 매년 기관 홈페이지 등에 의무적으로 공개해야 하며 공직자에 의한 가족 채용 특혜 제공을 제한하는 내용의 이해충돌 방지법 제정도 추진할 방침입니다. 박은정 권익위원장은 이번 조사는 범정부 차원에서 최초로 모든 공공기관의 채용 실태를 살펴본 조사라며 적발된 임직원과 부정합격자는 엄중제재하고 피해자는 최대한 구제하겠다는 원칙 아래 후속 조치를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충남도 교육청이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아 각급 학교 안에 남아있는 일제 식민지 잔재 청산 작업에 나섭니다. 김지철 충남교육감은 이십일 충남교육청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일제 잔재 청산을 통한 새로운 학교 문화 운동을 벌이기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충남교육청이 도내 칠백여 개 초중고교를 조사한 결과 스물아홉 개 학교가 일본인 학교장 사진이나 일장기, 칼을 찬 일본인 교사의 사진을 현관 등에 게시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서른한 개 학교는 친일파 작곡가인 김동진, 김성태, 이응렬이 작곡에 참여하거나 김성태, 이원수 등 친일 작가가 만든 교가를 사용하고 있었고 백오십육 개 중고교는 일제에 저항하는 방법이었던 백지동맹, 동맹휴학 등을 학생에 대한 징계 항목으로 정해 처분하고 있었습니다. 이 밖에 천구백칠십 년대 이전에 개교한 학교의 상당수가 성실, 근면, 협동 등 식민지 지배에 순종하도록 만들기 위해 강조했던 덕목을 교훈으로 채택하고 있었습니다. 교육청은 삼월 개학 이전에 학교에 게시된 일본인 교장 사진을 철거한 뒤 역사 교육 자료로 활용하도록 하고 문제가 된 교과는 학교 구성원들 의견을 수렴해 교체하도록 했습니다. 김지철 교육감은 일제강점기 교장도 학교의 역사라는 주장도 있지만 교내에 사진을 게시하는 것은 누군가에게 표상이 된다는 의미가 될 수 있는 만큼 일본인 교장을 표상으로 할 수는 없다고 잘라 말했습니다. 교육청은 오는 이십육 일 독립기념관 겨레누리관에서 학교 내 일제 잔재 청산과 새로운 학교 문화를 주제로 학술대회를 열고 이번 조사 결과를 발표할 계획입니다. 넥슨재단이 전국 첫 공공어린이 재활병원 건립을 위해 백억 원을 기부합니다. 대전시는 이십일 일 시청 중회의실에서 열린 재단법인 넥슨재단과 공공어린이 재활병원 건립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고 넥슨재단이 병원 건립을 위해 사 년간 백억 원을 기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공공어린이 재활병원은 대전시가 이천이십일 년 개원을 목표로 건립을 추진하는 중증 장애아 재활치료 전문병원입니다. 넥슨재단 김정욱 이사장은 지난해 넥슨재단 출범 당시 발표했던 제이 어린이 재활병원 건립 계획을 실현할 수 있게 됐다며 대전광역시에서 추진 중인 공공분야 어린이 재활병원 건립의 필요성과 비전에 깊이 공감하며 병원 건립과 운영을 위해 다방면으로 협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전시는 당초 국비 칠십팔억 원과 시비 이백육십구억 원 등 모두 삼백사십칠억 원을 들여 서구 관저동 육천사백삼십이 제곱미터의 시유지에 지하 이 층, 지상 사 층 규모의 병원을 건립할 계획이었지만 넥슨재단의 후원으로 병원 규모와 시설을 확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청와대가 세종시에 대통령 제이 집무실을 설치하는 문제에 대해 티에프를 꾸려 본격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광화문으로 옮기겠다는 기존 계획 대신 세종시에 제이 집무실을 설치하겠다는 겁니다.
국민과 소통도 강화하고 행정 비효율도 줄이겠다는 취지입니다. 지난달 초 문재인 대통령 대선 공약이던 대통령 집무실을 광화문으로 이전한다는 공약이 무산된 상황에서 세종시에 청와대 집무실을 마련하는 것이 대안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넓은 부지가 마련된 세종시에 두 번째 집무실을 만들어 공약 파기 논란을 잠재우고 소통 강화와 지역 균형 발전도 이루자는 취지입니다. 현재 주요 행정부처는 세종에 있지만 각 부처 장차관들의 세종 근무 시간은 한 달 평균 나흘뿐으로 문재인 대통령은 대통령 주재회의나 국회에 출석하기 위해 주로 서울에서 일하는 현실을 거론하며 대책을 마련하라고 요구한 바 있습니다. 세종시는 국회 분원 설치가 추진되는 상황에서 청와대 집무실까지 마련되면 마흔한 개 정부 부처와 열다섯 개 국책연구소의 업무 효율성이 크게 높아질 것이라며 환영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